자, 뭐 새로 맞다. 여기 못 가본 데 있거든요? 거기 좀 가볼게요. 갈래길 있는데 내가 거기를 못 갔어, 실수로. 일단 되는 거 다 찍어. 뭐 새로운 발견? 뭐 새로운 발견? 없는데? 샤크니아에 샤크니아 왜 위로 보는 거지? 먹고 싶어? 꼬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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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 야, 먹어. 아, 표정 왜 이래? 표정 왜, 왜 이리 극혐한 얼굴이야? 뭐 있어? 어, 꼬부기! 서치? 서치 썼는데? 뭐야? 썼어. 뭐 없는데? 고래왕! 어우, 어우, 물 적시는 거 봐. 뭐야, 고래왕 저기 또 있다. 고래왕! 어디야, 어디? 새 둥지.
오케이. 완벽하게 찍었어. 이것도 찍었고. 물포, 물타입 포켓몬 이거 안 먹는 것 같아. 슬슬 이 근처인데? 이 근처에서 슬슬 하라고 나오거든요? 이렇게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못 갔어, 내가. 여기 뭐가 있을까? 뭐야, 그냥 올라오는데? 위험해! 뭐야, 여기서 뭐야?
あ、私これ知ってる。ブルーホールって言うんだよ。
뭐가, 뭐가? 이거? 여기 뭐 있어? 없잖아. 사고. 아, 근데 귀엽다. 이야! 이야! 빵댕이! 이야!
そろそろ。
빵댕이야! 와, 뭐야! 아, 이런 거 있구나. 갈몸에 찍혔네. 에헤이, 더, 더 재밌는 거 찍을 수 있었는데. 들어가자. 뿅! 가자, 가자. 돌아가자. 뭐 별거 없었네, 옆으로 가도.
どうだった？
신규 포켓몬 두 마리 찾은 것 같은데? 아닌가? 해먹이. 그 와중에 해먹이를 찍었네?
さて、いいね。
아이, 별로다.
いいね。
꼬부기.
新発見だ。いいね。いいね。
코사노?
いいね。
뭐야, 저게 더, 저게 더 좋다네?
いいね。うん、ベストタイミング。
별 세 개. 별 네 개.
ベストタイミング。
금. 다이아 별 세 개야. 블루홀. 다시 할까? 다시? 삼 렙 찍어야 그거 주나? 플라워? 플라워 모시기?
いってらっしゃい。
음. 수류탄 투척. 꼬부기. 뭔가 배속으로 빠르게 보고 싶다.
マジか。
그리고 여기 꼬부기. 야, 먹어, 먹어, 먹어. 절벽의 꼬부기. 뿅. 방금 뭔 소리 났는데? 뭔가 다양한 게 없어. 저기도 고량 나오지 않나?
뚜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 시끄러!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날려버려. 날려버려. 노래 반응하나? 우후! 이번 거 잘 찍혔다. 던져. 아유, 아니야. 던져. 아, 사과 잘 먹고. 저기도 있네, 해무기. 근데 너무 멀어. 자, 여기서. 오케이! 잘 찍혔다. 나름 잘 찍혔다. 어? 먹었다. 어? 먹, 먹긴 하네?
そろそろ。
<laughs> 신기하네. 어, 해무기, 야, 먹어. 야. 야. 간다. 아이고, 뭐야, 맞았네.
던져! 던져! 안 돼!
やあ。
음. 그래, 이걸로 하고. 갈모매. 만타이는 아무, 아무래도 만타이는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잘 찍혔어. 아무리 봐도 잘 찍었단 말이야. 자, 이걸로 평가해 볼게요.
よし、うん、いいね。
오케이. 황금별, 브론즈별,
いいね。いいね。
브론즈별, 다이아별. 나이스. 다이아별.
ベストタイミング。
아, 약간 이 그림이 좋은데. 난, 난 이거 할래. 그림 좋았는데.
ベストタイミング。
오, 레코드. New record. 아. 자, 삼 렙 되나요?
うん。
아, 사진을 많이 못 찍어서. 이거, 그거 하고 싶은데. 그, 일루미나, 일루미나티 포켓몬 그거. 던져서 찍고 싶은데. 어떻게 되지?
よろしくね。
블로크섬. 박사가 블로크섬 가보라니까 한번 가보자.
頼んだよ。いいかな。
밤에, 밤? 낮 한번 가보자. 낮이랑 밤 한 번씩 돈 다음에. 딴, 딴. 윙, 치키.
これは。
새로운 포켓몬. 어?
연번이 저기 있었는데? 따라와! 따라와, 제발! 아, 안, 안 올 것 같아. 일단 연번이 찾았다. 이거랑, 이, 이거 하고, 선인장 찍고, 뭐 별게 없어. 사과 봐. <laughs> 로가라움 저기 있고.
なあ。
어, 마기라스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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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ここにいたポケモンどこ行った？今のうちに奥に行ってみようぜ。
오! 어, 뭐야, 저거? 나무 열매가 아니다.
マジか。
자고 있는 마기라스. 음, 또 찍을 만한 게. 야! 야! 안 일어나. 야, 하나 더 먹을래? 뭐 싸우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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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고 진정해.
자, <laughs> 잘 먹는다. 자, 여기 꽃도 찍고, 여기 꽃도 찍고. 오, 롱스톤 걸어다닌다, 밖에. 오, 예. 롱스톤 빠르다. 어, 야, 롱스톤 이거 먹을래? 사과 싫어하는구나. 아닌가? 좋아하네. 조금 멀리 여기서 줘봐야겠다. 오, 인식이 너무 느려. 하나는 먹어줘. 아, 미안해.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그래, 그래, 돌아가. 아이고. 서치에 반응하는 애구나. 뜬, 뜬, 뜬. 자동 등록. 자, 이번엔 얼마나 점수가, 점수를 줄까? 별, 금별.
ベストタイミング。
자, 오고, 롱스톤 금, 아니, 다이아몬드. 아이고, 회색이네. 금, 금 좋고요. 아, 브로, 계속 브론즈만 줘.
いいね。
히, 다이아몬드! 마기라스.
新発見だ。
실버. 떼떼. 사막 나층. 아, 그래도 좀 많이 받았을 텐데. 만 오천. 괜찮아. 많이 받았어, 이 정도면. 음, 뜬, 뜬. 음.
頼んだよ。
콜리스, 해, 렌틸 해저 빛나는 상태의 콜리스타 플라워? 뭐야, 그게 있어?
よろしくね。
콜리스, 빛나는 콜리스타 플라워. 까보자. 있겠지? 어, 근데 내가 찍은 적 있나? 콜리스타 플라워? 해저 거? 기억이 안 나는데? 어, 뭔가, 뭐야, 어, 페이퍼 왜 물속에 있어? 일단 콜리스타 플라워 이거. 빛나는 건 아니긴 한데. 음. 뭐야, 사랑둥이 왜 안, 왜 이래, 왜 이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사과 먹을래? 네, 미안해. 여기는 어떻게 뚫어? 오, 릴리오! 릴리오! 어, 릴리오가 있을 줄 몰랐네. 많다, 포켓몬. 딱이다. 셔터 좋고. 어? 빛나는 크리스탈 플라워. 아니, 너 말고. 아니, 너 말고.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저리 가. 야, 야, 저리 가. 저리 가. 너 아니야. 아, 잠깐만, 어떡하지? 크리스탈 플라워 저거 하나밖에 없을 텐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헤헤, 진짜 다시. 어, 뭐야. 이번에 고량밖에 없네? 고량자밖에 없어, 이번에.
던져. 던져. 뭐 또 없지? 찍을 거. 오, 블루스토! 뭐야? 블루스토. 어, 물, 물, 물총 쏜다. 오, 물총 싸움한다.
マジか。
잘 지켰어. 더 없겠지? 어, 사랑동이 여기에서 뭐해? 야, 너네들 뭐해? 옹기종기 모여서 뭐해? 이번에, 아, 아니네. 음, 일단 올라가자. 일단 물속에 포켓몬들은 사과의 반응이 너무 없어.
そろそろ
독파리. 독파리. 아, 빛나는 그거 해야 되는데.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되나?
おかえり。
릴리오. 오케이. 바닷속.
始めようか。いいね。
금.
いいね。
각도가 좋았네. 릴리오.
新発見だ。いいね。
금.
いいね。いいね。
이네. 블루스터.
新発見だ。いいね。
아, 금이야. 저 정도면 다이아지.
いいね。
이번에 금 많이 어- 건졌다.
頼んだよ。
음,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사막에 빛나는 오브를 찾자. 그러면, 그 뭐, 그것도 만들어주겠지?